강원도 오늘의 숏 뉴스. 강릉시 세계 100대 관광도시 향해 보폭 넓힌다. 2022년 강릉시 사회적 경제 한마당 행사 개최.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부터 이틀간 월화거리 내 와인축제와 함께 열려. 동해시 수도권 중부내륙권 관광마케팅 총력. 오는 12월 6일 수도권 수원, 12월 7일 중부내륙권 대전 홍보 설명회. 해군 1함대 동해시 송정동의 연탄 2,700잔 나눔봉사. 삼척시 찾아가는 일자리센터 일자리 발굴단 운영. 12월 8일부터 9일까지 2일간 14시부터 17시까지 삼척시 청년센터. 삼척시 2023년 정부보급종 벼, 봄감자, 옥수수 신청 12월 16일까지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제3회 삼척시 동호인 배구대회 열려. 2022년 12월 11일 일요일부터 삼척체육관 남자부, 여자부 총 12개 팀 300여 명 참가. 속초시 신청사 건립추진위원회 민간위원 공개 모집. 2022년 12월 21일까지 속초시청 지역발전전략과 방문 접수 및 이메일 접수. 속초시 대한체육회 ICT 스포츠 체험시설 조성 중간 보고회 개최. 12월 7일 수요일 올림픽문화센터에서 사업 추진 경과 및 계획 보고. 양구군 국민안전보험 총 21건 1억 500만원 수혜. 대중교통, 가스사고, 실버존, 스쿨존 교통사고 등 총 24개 항목 보장. 양구군 식중독 예방 우수기관 선정. 양양소방서 헬기사고 외상 후 스트레스 노출 직원 긴급 심리지원 실시. 양양군 2023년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모집. 12월 12일부터 23일까지 접수, 총 1,405명 모집. 영월군 키르키스탄 계절근로자 유치 MOU 체결. 영월군 2023년 겨울철 대학생 아르바이트 모집 총 120명 모집 12월 7일부터 접수. 원주종합버스터미널 12월 13일부터 통합운영 개시. 원주시 재가 의료급여 시범사업 예산 절감 효과 톡톡. 1인당 월평균 2,756,000원, 유매월 총 55,127,000원 절감. 인제군 2020년도 호우피해 복구사업 이달 마무리. 정선군, 평창군 올림픽 국가정원 공동운영 협약 체결. 정선 로타리클럽 취약계층 돕기 후원물품 전달. 태백문화예술회관 송년 콘서트 트로트 빅쇼 공연 개최. 2022년 12월 23일 오후 7시 태백문화예술회관. 태백시 2022년 보조금 24 지방자치단체 평가 우수기관 선정.
제18회 노벨평화상 수상자 월드서밋 강원 개최. 2022년 12월 12일 월요일부터 14일 수요일까지 평창 알펜시아 DMZ 1원. 홍천군 농기계임대사업 우수시군 선정. 내년 농사 위한 노하우 전수 새해농업인 실용교육 추진. 화천군 오는 19일부터 9일간 1060명 대상교육 진행. 횡성군 대한전문건설협회 임직원과의 간담회 개최. 대한적십자 공근봉사회 집수리 봉사 펼쳐.